여태까지의 상황을 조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핵실험장이 있는 풍계리 일대에서 인공지진이 감지됐다는 소식 저희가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 합동참모본부가 오늘 낮 12시 29분쯤 북한 풍계리 일대에서 규모 5.6의 인공지진파를 감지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풍계리 핵실험장 인근에서 인공지진파가 감지된 점을 감안하면 북한이 아무래도 6차 핵실험을 감행했다 이렇게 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앞서 북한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장착할 더 높은 단계의 수소폭탄을 개발했다고 주장했는데요. 김정은이 직접 핵무기 연구소를 시찰하면서 오는 9일 북한의 정권 수립 기념일을 앞두고 핵실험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사실 지난해 9월 9일에도 풍계리 일대에서 5차 핵실험을 북한은 감행한 바가 있는데요. 당시의 지진 규모가 5.0으로 관측된 점을 고려하면 이번 5.6 인공지진의 강도가 한층 더 높아진 것으로 저희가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1시간 전쯤에 들어온 소식입니다. 일단 합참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오늘 낮 12시 36분이고요. 기상청에서 발표한 내용은 오늘 낮 12시 29분쯤입니다. 북한 풍계리 일대에서 규모 5.6 인공지진파가 감지됐다는 소식입니다. 인공지진파와 진앙의 깊이를 따져볼 때 북한이 6차 핵실험을 감행했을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북한이 6차 핵실험을 한 의도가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기술적인 입증을 가지고 있는 핵실험인지를 좀 따져봐야 하는 상황인데요. 오늘 북한의 핵 고도화가 어느 정도 진척이 됐는지 또 어떤 종류의 핵실험을 했는지를 집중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핵 고도화가 일단 위력보다는 소형화에 집중될 것이라는 내용을 지난 5차 핵실험 때 전문가들이 내놓은 의견이 많았습니다. 일단 오늘 또 조선중앙TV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시찰을 했고 언제든지 김정은 위원장의 결단만 있으면 북한 핵실험이 가능하다. 그리고 상당히 폭발 규모가 커진 핵실험을 예고한 것으로 오늘 보도 내용과 함께 연관 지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저희 청와대에서도 지금 대응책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 약 10분 뒤 1시 반부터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긴급 전체 회의를 주재합니다. 지금 인공지진으로 추정되고 정밀 분석 중이다 이렇게 설명했는데 진앙의 깊이는 10km로 얕은 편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번 지진이 북한의 핵실험으로 인한 것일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입니다. 이런 관측을 보고 청와대는 곧바로 긴급 NSC